또 안산에서 통일하면 또 이분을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 윤기종 대표님 어디 계신가요? 늘 통일을 준비하는 그리고 남북 교류 협력을 위해서 애쓰시고 계십니다. 우리 윤기종 대표님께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윤화섭 후보는 뭐 개인적으로 갑장입니다. 순창 후보하고.
아, 후보 아니라니까요.
<laughs> 제가 시민단체 일을 여러 가지 하니까 아마 구원칠 회장님이 딱 한마디 하시니까 뭐 마지막으로 불러내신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선거에 깊은 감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감회 세 가지 실제 있었던 워딩을 말씀드리면 도움이 될 거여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기억을 하죠. 제가 김한길이하고 굉장히 친하다는 이유로 기억하기에는 5월 3일 날, 2014년 5월 3일 날 최고회의에서 안산시장과 광주시장을 결정하기로 돼 있었어요. 우리는 당연히 김철민 시장이 되리라고 믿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전에 시장들이 모조리 감옥을 갔거든. 김철민 시장만 유일하게 감옥을 안 가서 재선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김한길이랑 친하다는 이유로 제가 쫓아 올라왔어요, 민주당에. 이게 정확한 워딩입니다. 쫓아 올라와서 그러면 안 된다. 워낙 난장판이고 바쁜데. 그랬더니 김한길 대표가 자기 전화 못 받으니까 동생이 있어요. 김누리라고, 지금 중앙대학교 교수인데 김누리 전화번호를 하면 내가 받겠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김누리 전화번호로 그날 오후에 전화를 했는데 하도 내가 뭐라 그러니까 이게 정확한 워딩입니다. 딱 한마디예요. 야, 더 이상 전화하지 마라. 안산시장은 지종길로 정리됐다. 이게 정확한 팩트예요. 처음 듣죠? 이게 사실입니다. 5월 3일 날 최고위원회에서 결정하기로 했는데 저한테 전달하기로는 5월 1일 날 오후에 이미 정리됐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김철민 시장한테 전화를 했어요. 팽목하게 계시는. 정리됐다는데요. 이게 사실이고요. 그해 10월 달에 당산 김철 선생 10주기 기념식이 있었어요. 제가 사회를 봤습니다. 심포지엄 있어, 심포지엄. 국회에서. 당시 야당 대표니까 김한길 아버지가 김철 선생이. 야당 대표니까 방이 좋더라고. 한강에 내려다보는 좋은 방에서 한 두세 번 미팅을 했습니다. 미팅을 하면서 안산 민주진영이 분열됐다. 이게 여러분 분열됐죠? 분열됐으면 우리가 제가 보기에는 객관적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분열됐어요. 선거 때 이학집산이 아니야. 이건 죽고 살기야. 나는 이게 큰 문제라고 봐요. 누가 시장이 되든 이걸 해결하지 않으면 안산의 발전에 장애가 된다 이렇게 봅니다. 분열된 책임이 김한길 당신한테 있다, 김성배한테 있다. 또 그 얘기냐 그러더라고. 밥 먹으면서.
정확한 워딩 하나 여기서 진실 밝힙니다. 도시락을 먹다가 내가 하도 뭐라 그러니까 딱 고개를 들면서 하는 말이 시장 너 줄 거 그랬다. 제종길 시장한테 준 겁니다. 이게 정확한 사실이에요. 한 가지 팩트 하나만 더 말씀드립니다. 작년에 광주 윤장현 시장을 광주에서 만났어요. 광주 윤장현 시장은 제가 10년 전에 안산 YMCA 이사장 할 때 광주 윤장현 시장이 전국연맹 이사장을 했어요. 광주 윤장현 시장이 시장에 나온다고 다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형님 시장에 나올 거요? 근데 그랬더니 그런 말을 하세요. 이게 세 번째 워딩입니다. 윤 이사장, 내가 고민이 많아. 어떤 게 광주를 위한 것인지 고민을 많아. 그러면서 어느 게 광주 정신에 맞는지 결정할 거야 그러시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아, 이 사람이 시장 안 나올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랬더니 올해 초에 정말로 그때만 해도 윤장현 시장이 시장에 다 나온다는 게 기정사실이었어요. 객지에서 온 나한테 자기 고백을 한 거라고 나는 믿어요. 지금 윤장현 시장은 광주에서 인기가 상한가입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시민단체 여러 가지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민주진영들의 단합을 위해서는 제종길 시장이 안 나오는 게 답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와서 싸워서 누가 되든 이 분열은 막을 수가 없다. 제종길 시장이 마음을 비우고 내려놓으면 윤장현 시장처럼 치솟는 인기를 누릴 것이고 나와서 되든 안 되든 안산 민주진영의 분열의 책임 원흉으로서 김한길, 제종길은 나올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따라서 저는 틀림없이 윤화섭이가 안산시장이 되어서 포용력 있는 정치를 보여줘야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좀 과분한 얘기를 해서 죄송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좋은 말씀 해주신 우리 윤기종 대표께 박수 한번 주시죠. 네, 고맙습니다. 네.